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본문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보라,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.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는 계속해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에 대해 묵상하고 있습니다. 오늘 백삼십삼 편은 다윗의 시라는 표제어가 붙어 있는데 일 절부터 삼 절로 구성된 시편 전체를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묵상하려 합니다. 다윗은 일 절 말씀에서 형제가 연합하고 동거하는 것이 선하고 아름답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단순한 형제 자매를 뜻하는 가정일 수도 있고 조금만 더 확장시켜 보면 형제 자매가 함께 살아가는 교회일 수도 있고 우리의 나라, 온 세상일 수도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개개인이 자기 혼자만 잘 사는 세상을 선하고 아름답다라고 하지 않았고 형제와 자매가 서로 서로가 연합하고 주 안에서 동거하는 것이 선하고 아름답다고 다윗은 노래하고 있습니다. 개인을 넘어 믿음의 공동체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이죠. 구체적으로 이 절과 삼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또 노래합니다. 아론이 제사장에 취임하는 그 장면을 지금 이 절에서 그리고 있는데 머리부터 흘러내리는 기름이 그의 옷깃까지 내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형제들을, 공동체를, 나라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축복하시고 당신의 사랑으로 덮으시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아론을 등장시킨 것은 하나님 안에서의 신앙의 회복과 신앙의 충만함이 이 모든 사역들, 모든 일들의 근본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. 마지막 삼 절을 봅니다. 헐몬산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라고 기록합니다. 헐몬산부터 시온산까지는 거리상으로 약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헐몬산에서 이슬이 내리는데 시온의 산들까지 내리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뜻이죠. 일종의 과장법입니다. 그런데 왜 다윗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까?
이 나라를 향한 각 가정과 공동체들을 향한 다윗의 기도가 담겨 있는 겁니다. 우리의 말로 바꾸어 본다면 백두에서부터 한라까지, 북쪽 저 끝에서부터 남쪽 가장 아래쪽까지 하나님께서 복을 명령하시는데 그 복이 주님 안에서 누리는 영생이라는 겁니다. 말씀을 정리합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다윗은 오늘 시편 백삼십삼 편을 통해 형제가 주 안에서 연합하고 동거하는 것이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지 노래하면서 그것들이 가능하려면 먼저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는 헐몬에서부터 시온까지, 백두에서부터 한라까지, 우리 인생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이어질 것임을 노래합니다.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주님 안에서 이 아름다운 공동체와 나라를 꿈꾸며 오늘 하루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다윗의 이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세상을 위해 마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